아이, 춘다가 춤 좀 보여줘라. <laughs> 아! 안녕하세요, 윤입니다. 강! 오늘은 무도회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laughs> 무도회장 만들 거예요. 어디로 나가지 근데? 이거 다 재료 아닐까? 무도회장 만들 수 있는 재료 아닐까? 이거 캐갈까? 아니, 감옥을 만드는 게 아니고 뭔가 도움이 될 수도 있잖아요. <laughs> 춤 못 추면 감금되는 시스템이 아니고! 일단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왜 무도회장을 <laughs> 만드시나요? 유튜브용 질문. <laughs> 왜냐면 비밀이요. 비밀이지롱. 집 도착! 그 다음에 챙겨야 되는 것. 무엇을 챙겨야 하느냐. 여기 꽃, 해바라기 챙겨야 됩니다. 해바라기 다 챙겨버리고. 그러면 내가 뭘 하려고 했는지 알려줄게. 무엇을 하려고 하느냐. 해바라기랑 양탄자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해바라기를 놓고 이 위에다가 양탄자를 놓으면 여기 위에서 몬스터들이 이게 뺑글뺑글 돌더라고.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무도회장을 만들 거예요. <laughs> 누구 하나로 일단 테스트는 해볼까? 되는지 확인하고 만들어야 되니까. 완공된 다음에 오셔야죠. 이거 테스트하기 전에 오시면 어떡해요. 깔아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오, 야, 좀 그럴듯한데? 괜찮지 않아요? 오! 오! 좀 분위기 있어. 이제 밤이 될 때까지 버텨야 된다는 건 좀 그런데. 땅이나 파죠? <laughs> 밤이 다가오는 건. 밤이 되면 바로 좀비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돌아가면 콘텐츠 취소. 오세요. 얼른 오세요, 여러분. 아, 진짜 안 돌면 어떡하지? 와! <laughs> 근데 계속 도는 건 아니고 잠깐 도는구나. 이게 거리 유지를 좀 해야 되네. <laughs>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너도 와봐. 얘는 그러면 빙글빙글 돌면서 활을 빙글빙글 쏠까? 뭐야, 너 왜 고장 안 나? 너 왜 고장 안 나? 너는 왜 안 돌아? 재미없는 녀석. 오잼. 좀비만 도나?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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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봐봐! 봐봐, 근데 애매해. <laughs> 좀 이상하게 걷는 것 같긴 한데 좀비처럼 빙글빙글 돌아주진 않네. 아, 이게 좀비여야 되네. 안녕? 이제 옷을 좀 갖춰 입고 온 친구 댄스 시키기. <laughs> 이 친구 의지력이 좀 강한데요? 돌려다 마라. 의지력이 너무 강해. <laughs> 아, 나이스. 엔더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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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더맨. 엔더맨 일로와! 엔더맨! 날 봐! 날 쳐다봐. 빨리 와. 그래, 그래. 엔더맨, 이리 와. <laughs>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귀한 주민 좀비잖아. 야, 너 이리 와서 춤춰볼래? <laughs> 어이, 주민 좀비, 귀한 주민 좀비잖아. 너네 와서 여기 와서 춤춰라. 춤춰!
<laughs> 우리 소중한 고객님들은 살짝 따로 보관을 해야겠어요. 개장하면은 손님들 채워야 되니까 여기 좀 미리 VIP 친구들 여기 담아두겠습니다. 근데 VIP 친구들을 위한 보트 잔뜩 만들어놔야지. 이제 손님들, 손님용, 손님, parking, parking, valet 서비스 나이스 하고요. 아, 근데 그럼 천장이 있어야겠다. 천장이 없으면은 손님들 춤추다가 불타잖아. 그치? 천장 뭘로 하지? 밤에만 개장을 하고요? 아침 되면 장렬히 사라지는 거임? <laughs> 무도회장 개장을 굉장히 열심히 기다리고 있는 우리 고객님들. 겉날개 왜 안 쓰냐고요? <laughs> 이따 꽃 가지러 갈 땐 써볼까? 어? 눈 오는데? 겉날개를 쓰러 가라는 표시인가? 한번 가볼까? 폭죽은 뭐 필요하지? 화약이랑 뭐 종이 필요했던 것 같은데? 화약 비율에 따라 폭죽 레벨도 달라진다고? 폭죽? 어! 폭죽 만들었어. 채공시간 1일에. 그러면 화약을 어떻게 더 넣지? 화약을 그냥 더 넣나? 어? 이건 채공시간 3일에. 봐봐. 폭죽 로켓을 여기 들어. 삼지창을 그 다음에 또 들어. 겉날개 차. 그럼 이제 어떻게 해? 날아? 일단 날개. 오, 아, 이렇게 날아다니는 거구나. 아, 이렇게. 그럼 폭죽 어떻게 해? 폭죽 또 쓰고 싶어, 어떻게 해? 우클하면 삼지창 쓰네. 삼지창을 빼고 우클을 해야 되나, 그러면? 어. 오! 야, 3개 한 번에 다 썼는데 이거 맞아? <laughs> 아니, 마우스 이슈입니다. 기다려봐. 오. 오, 아니, 근데 사실 이게 비가 오면 폭죽 쓸 필요가 없네. 그렇지 않아? 비가 오면 급류로 날면 되는데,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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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가는 모션 개웃기긴 함. 얼척이 없음. 이러고 그냥 천천히 착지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떨어지면은 데미지 먹어요? 어떡해요? 천천히 잘 떨어지면 돼요? 그러면 바로 땅 파러 가. <laughs> 땅 파러 가서 잘 착지. 괜찮은 거 맞아? 괜찮은 거 맞아? 오, 괜찮구만. 나이스하구만. 너무 스무스하게 착지했습니다. Good이에요. 너무 운전 잘했고. 너무 완벽하고. 이 잠깐도 날 수 있네. 어! 어! 또 귀한 손님이! 귀한 손님이 오셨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라. 춘덕아. 춘덕아! 아이, 춘덕아 춤솜씨 좀 보여줘라. 춘덕이 춤솜씨 빨리. 보여줄랑 말랑하네. <laughs> 와, 춘덕이 댄스 브레이크 레전드. <laughs> 아! 안 돼, 안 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타면 안 돼, 타면 안 돼. 이리 와! 타지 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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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타지 마!
휴! 나이스. 귀한 손님 잘 모셨습니다. 나이스해요. 다시 땅 파도록 하겠습니다. 아, 쟤네 왜 안 가냐? <laughs> 아, 진짜 귀찮게 구네, 쟤네. 아, 죽여요? 말아서 이따 가지 않을까? 어, 우민도 춤추나? 잠시만. 아니, 이거 내가 무도회 손님을 못 알아본 거일 수도? 아, 근데 쟤네 활 들고 있어서 춤 안 추나? 활 들고 있어서 춤 안 출 것 같기도 해. 손님, 손님, 모시겠습니다. 아유, 제가 이런 귀한 손님을 못 알아보고. 아니, 아니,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옌룡 무도회장으로. 오세요. 아! 어! 도는 것 같다? 아하! 어, 도는데? 잠시만! 야, 이거 귀한 <laughs> 손님이었잖아! 이거 안 되겠다. 최상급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아유, 이거 손님! 손님, 이리 오세요. 손님, 손님. 여기, 여기, 여기. 아, 근데 계속 활 쏠 건데, 여기 있으면. 아, 아이고, 좀. 아, 잠시만. 너무 열정적이셔서 이거 가드 좀 설치하겠습니다. 일단 계속 파도록 합시다. 넌 뭐야? 깝치지 마. 어, 라마도 혹시 침 뱉게 해가지고 따라오게 하면은 라마도 빙글빙글 도나? 그리고 가서 이리 와봐. 아니야, 이리 와! <laughs> 아니야, 이리 와, 빨리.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그 라마는 잊어! 이리 와! 어, 그럼 오히려 라마한테 가려는 걸 이용하면? 아니, 춤 안 추는 것 같은데? 나한테 한 대만 때리면? 와! 뭐야, 춤추잖아! 뭐야! <laughs> 뭐야, 짝이잖아! <laughs> 아이씨! 침도 뱉어 좀, 개레전드임. 넌 여기 있어라. 상인도 춤추게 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어차피 상인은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없어진대. 상인은 despawn을 막을 수가 없대. 아! 님들 그거 아세요? 저 지금 방종할 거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